아, 아, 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뉴스니아입니다. 현재 시각 이천이십오년 삼월 칠일 어, 오전 다섯 시 칠 분경. 이번 무치, 아, 이번에 찍으려는 영상 또는 컨텐츠는 바로 어, 젠레스 존 제로 도, 젠레스 도전, 아, 젠레스 존 제로 도전 컨텐츠 시유 방어전 all clear입니다. 어, 지금 거의 칠 일 정도 남았는데 이전 영상에서 어, 위험한 강습전 거의 몇 초 남기고 팔 별 클리어를 했거든요. 계속 육 별 클리어하다가 그 리나 일 도 추가하니까 미야비 파티가 갑자기 또 확 세져가지고 어, 팔 별 클리어하고 몇, 클리어한 다음에 보상받고 몇 초 지난 다음에 위험한 강습전이 초기화 됐어요. 그래서 그냥 이참에 그냥 위험, 초기화된 위험한 강습전이랑 시유 방어전 마저 그냥 한꺼번에 처리하자 해서, 예, 처리하러 왔습니다. 이거 도전 컨텐츠 다 하고, 어, 그 지금 몇 거의 끝나기 직전인 아스트라 관련된 이벤트들 싹 다 하러 갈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시유 방어전을 가봅시다. 일단은 뭐, 뭐가 있겠습니까? 어, 이블린 린, 이 파티로 가야죠. 이제 리나도 넣 했으니까 이제 세-, 어, 빠르게 클리어할 수 있겠죠. 아우, 렉 걸리는 거 봐. 집중, 집중!
알았어. 노래로 모두에게 감동을
아, 맨날 여기 걸린다.
들려주지?
아, 잘못했다.
반대편.
감독택 아닌데 뭐하냐. 아, 뭐 대강 해도.
저 발견! 잘 보시지?
위험 처리.
아, 연속.
그때를 노려야지. 모두 비켜!
지금 마지막 경고. 최선의 방어를 위해 위협을 완전히 제거한다.
따다다다다다 땅.
급적 발견!
추격한다.
빵. 어치기 마무리. 아, 근데 이블린도 마저 키워야 되는데. 이블린이 지금 치확이 마을에도 팔십오 퍼센트라 치왕 낮추고
과장님, 네, 나머지는 제가 어서 가.
뭐냐 치왕 낮추고 그 치피를 더 올릴 수 있거든요.
가래님이 칼집은
그래도 마저 키워야 되는데.
네. 나약하군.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무의미한 저항은 멈춰. 알 막을 수 없어요.
전도. 가래님이 칼집은 이 칼에 맹세하리.
어딜 가지마.
야.
알겠습니다. 육과의 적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
너네들은 나 못 때려.
조용해라. <laughs> 안 아플 거니까 괜찮아.
아,
끝이다.
좋아요. 무난 무스무스하게 가봅시다. 아, 아직 리나를 지금 거의 두 번째로 써봐서 아직 컨트롤이 미숙하긴 한데 거의 각각 일 분씩 걸렸네. 자, 다음, 다음 가봅시다. 아, 파티 교체 하면 딱. 아직까지는 속성이 맞아요. 에? 이번 실방어선은 어떤 애들이려나. 그래도 다 스무스하게 될 것 같아요. 최근 가장 어려운 게, 가장 빡센 게 위험한 왕습전이라.
나약하군.
인계받겠습니다.
아야.
조용해라. 어서 가.
파괴 완료. 끝이다.
응?
무의미한 저항은 멈춰.
어, 뭐야.
받아라. 나약하고 첫째는 승리, 전투는 그 다음이.
너, 씨, 어디서 멀리서 공격을 해.
잘 피하세요.
심신일체.
나 무적이야.
에이, 막을 수 없어. 손님들 실망 안 할게. 춤춰보렴.
천종
어, 근데, 니나, 니나 버프에다가, 그치?
화려는 칼집은
전기 속성, 그, 그, 뭐냐. 아, 뭐야, 왜 안 돼? 에? 뭐야? 에? 에? 뭐야? 아, 됐구나, 됐구나. 그냥 하면 되는구나. 왜 안 되나 했네. 전기 속성 그 누적도 있어가지고 훨씬 확실히 강해진 게 느껴지긴 해요.
좋아, 이제 마음껏 노래할 수 있겠어.
망설이지 마세요.
어우, 렉바.
모두 비켜!
반드시
아, 씨, 괜히 있네. 아, 뭐야, 왜 이게 안 돼?
적 발견! 잘 보시지?
지금 이 방어선 절대 넘을 수 없다.
빨리빨리 해라.
위험 처리.
그대로 그래야지.
아, 나 왜, 왜 바꿨니?
반드시 마지막 경기다.
아, 왜 이래?
위험 요소 제거.
나 너무 멍때린다.
적 발견!
아, 나 뭐하니? 어, 렉바.
기술을 추격한다.
함께 기적을 연주하는 거야.
경계를 넘어가게 하지.
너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했다, 나.
아, 원래 각각 일 분씩인데 너무 멍 때렸어. 방어선 그대로 하면 되겠네요. 아, 아직도 저 아스트라 궁 다음에 그 하는 거 아직도 헷갈린단 말이지. 왜 저기서는 안 되지? 궁 한 다음에 취소하고. 어.
과장님, 막을 수 없어요.
아, 이거 바꿨어야 되네.
확인 완료. 끝이다.
제가 처리하죠.
가련님이 칼집에 넣었어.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왜 이렇게. 아, 이게 맞네.
에잇.
아, 왜 공격을 안 해?
전쟁. 자, 나약하군. 이 칼을 맹세하리.
무의미한 저항은 멈춰.
응?
아, 왜 이렇게 와- 와리가리를 해?
끝이다. 물러가.
심신일체. 얏! 막을 수 없어요. 두려움에 벌벌 떨어주세요.
확인 완료. 자, 가련님이 칼집에 넣었어.
준비 끝. 선제 공격.
쟤는 용납하지 않는다. 나약하고.
후. 아, 렉이 슬슬 걸리네.
사각지대를 조심하시.
응?
어?
그때를 그래야지. 모두 비켜.
이 방어선 절대 넘을 수 없다. 정밀한 타격. 어?
함정 발견. 따라.
반격한다. 위험 제거. 위험 요소 확인. 제거합니다.
잘 보시. 어딜 도망치려고?
마지막 경고.
아, 잘못했다. 아, 음?
지금 추격한다. 망설이지 마.
음악에 흠뻑 빠져봐. 희망을 위해 노래하자.
내 방어선을 걱정 마.
영광으로 알라고. 서로의 기회야.
반격한다.
아, 왜 안 되지? 왜 안 될까? 다음에 더 공부하고 와야겠다. 음. 마지막 갑시다. 그대로 하면 되겠네요. 아, 그냥 그거 아스트라 궁 콤보 노리지 말고 그냥 그대로 해야겠다.
과장님, 나머진 제게 맡기세요.
끝이다.
아, 저게 안 되네.
음, 셋! 무의미한 저항은 멈춰. 에이,
알고 막을 수 없어.
현재 받아라.
어, 렉 봐.
자, 나약하군.
아, 잠깐만. 아, 저 어디, 어디다 갈기는 거야, 나? 아, 렉이 좀 걸리네. 렉이 심해. 굳을 때가 있으면 잠시만요. 아, 뭐, 어, 껐는데?
알겠습니다. 어서 가. 끝까지.
받아라. 야, 야, 하! 차례는 칼집에 넣었어.
과장님, 나머진 제게 맡기세요. 무의미한 저항은 멈춰. 에이,
확인 완료. 셋, 하, 하, 자, 나약하군.
아.
투항해라.
막을 수 없어요. 끝이다. 이 칼을 맹세하리.
다다다다다. 라라라라라라.
나약하군.
육과의 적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 시간 낭비하지 마.
에? 손님들 실망 안 하게 춤춰보라. 전부. 자, 가래님이 칼집에 넣었어. 가죽 주세요. 나약하군.
어우, 렉바.
찾았다.
명경치수!
쟤는 용납하지 않는다.
오케이. 뭐, 멋지게 마무리. 마지막이야? 누구였지? 무슨 로봇 같은 애였는데?
응? 위험 요소 확인. 제거. 어? 어? 마지막 경기다.
아, 얘는 왜 혼자 이렇게 동조해가지고.
어?
아, 얘구나.
돌려주지! 모두 비켜!
추격한다. 어? 이 방어선 절대 넘을 수 없다.
어?
반격할. 응?
그때를 그래야지. 잘 보. 바보들 안녕.
쓸데없는 바람. 어?
아,
응?
거점 발견! 받아라!
지금 협동작전이다.
아, 씨.
봤다. 아, 왜 이래?
정밀한 타격 실시.
열 배로 돌려주지. 예술의 힘을 느껴봐. 함께 기적을 연주하는 거야.
전방위 분석 영
기적.
최선의 방어를 위해 위협을 완전히 제거한다.
멋지게 마무리합시다. 이렇게 안 해도 딜은 뭐 세니까 뭐. 아, 근데 이블린 진짜 세다. 아스트라랑 같이 하니까. 어우, 렉바. 어우. 어, 이십 분 컷, 이십 분도 안 돼서 컷했다. 으. 일단은 됐고. 자, 이렇게 제사 방어, 이렇게 젠레스, 아, 너무 급하게 끝내려고 한다, 나. 어쨌든, 자, 이렇게 제사 방어선부터 제칠 방어선까지 마무리했네요. 다 S랭크로 클리어했고요. 어, 간단한 감상. 어, 제사 방어선부터 음, 어, 별거 없습니다. 속도대로 맞춰서 또 갚으세요. 제오 방어선. 어, 별거 없어요. 얘네들도 이 듀란이 좀, 아, 이 두 명이 한 명은 원거리, 한 명은 근거리라 그 딜이 좀 부족한 분신 분들은 좀 그 같이 몰아놓고 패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웨이브 때 이 듀란하고 아라운이 나오는데, 음, 뭐 진짜 아라운이 원거리 공격하다 보니까 뭐 계속 떨어져서 공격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몰아놓고 같이 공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뭐 후반은 투인 삼형제가 나와서, 나와서 그냥 별거 없어요. 똑같이 패면 돼요. 피할 거 잘 피하고. 약간 다 처음에 벨럼 혼자 나오고 그 다음에 펄크라 모르스였던 것 같은데, 그 수인이 삼형제가 공격을 빈번하게, 빈번하게 해가지고 그냥 그 연속된 공격만 좀 주의 잘 회피하시면서 잘 공격하시면 깨, 깨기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육방어선. 어, 뭐 육방어선도 딱히 별거 없어요. 다 그냥 아이 지명수배 행동대원이 끈, 끊임없이 공격해가지고 오히려 더 쉬울 수도 있어요. 회피만 그냥 연속 타이밍 맞게 잘 해주면 그냥 회피 그 회, 회피 그 회피 공격 회피 회피 공격 그, 그걸로 그냥 막 때릴 수 있어가지고 무난하게 딜량만 충분하면 클리어가 나오고, 마지막 칠 방어선 전반.
어, 듀란, 똑같이 듀란이 나오는데 그냥 피가 더 많은 듀란이기 때문에 음, 그냥 속성에 맞게 들고 가셔서 뚜까 패시면 되고, 음, 후반에 오랜만인, 오랜만인 것 같은데 프라이데이 에너지형 그 물속성이 약점인 그 기계 얘가 나오는데, 얘가 아까 봤듯이 주된 공격이 그 자기 몸체에 계속 돌리면서 공격하는 그거 같거든요. 어, 그 그냥 그런 공격만 좀 주의하면서 공격하시면 그냥 피가 많은 돼지. 약간 아프고 공격도 좀 짜증났었는데 전방위 공격이다 보니까 그것만 뭐 조심하면 뭐 쟤도 피가 많은 돼지입니다. 딱히 기믹이랄 거 없어요. 이번 겹 시유방어전도 그냥 쉽게 나왔네요. 속성도 명확하고 제가 약점 속성도 명확하고 그냥 웬만, 웬만한 애들 다 그냥 피가 많은 돼지입니다. 예. 그래서 딜량만 충분하면 무난무난 스무스하게 클리어할 수 있는 시유 방어전이었다. 자, 이렇게 제 시유 방어전 제사 방어선부터 제칠 방어선까지 그 올 S랭크 클리어 했고요. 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위험한 강습전 초기화된 거 마저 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마무리 멘트 하면서 저는 이 영상 녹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조금이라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녹화 종료. 바로 이어서 위험한 강습전 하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